안녕하세요. 고시폐인TV의 고페인입니다. 오늘은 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조떼꾸알 알지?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여기는 내가 자주 가는 감자탕집인데 저번 영상에도 좀 찍었는데 여기가 국내산이어가지고 너무 맛있어. 국내산 감자탕은 진짜 먹어보면 다르다, 얘들아. 여기가 체인점 같은데 너희들도 잘 챙겨 먹어야 돼. 밥심이 공부하는 데 가장 큰 중요한 원동력이면서 원천이야. 이거 봐라. 아, 다리. 아, 보여줘? 어? 테니스용 다리다. 네? 오늘도 테니스 한 게임 치고 밥 먹으러 왔죠. 아, 피곤하긴 피곤하다. 테니스 엘보 올린 것 같기도 하고 팔이 아파. 너희들은 운동 너무 무리하지 말고, 응? 파이팅하고 얘들아. 영상 마치기 전에 조떼거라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여기 밑반찬도 이렇게 공깃밥까지 해서 가격은 요즘 10,000원이다. Adiós. 안녕.